자, 집합 중단원 십구 번이야. 자, 집합 A가, 요거는 문제 표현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 안 돼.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얘도 중요한 건 조건 제시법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돼. 자, 요거 또는 A, 에이제이가 일인데, 아니 J가 아니라 I구나. 똑같이 똑같이 I야 여기. 자, I의 값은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거의 A 집합의 원소 중에서 어? 영의 개수가 홀수인 원소의 개수를 구하래. 되겠음? 원, 원소 중에서 영이 홀수개로 들어간 거. 자, 그럼 이 A 집합의 원소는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다고. 그럼 요 하나의 원소에, 그럼 여기 원소는 에이아이하고 에이아이는 에이아이라는 녀석은 영 아니면 일이 된다니까 여기에 원소 영이라는 원소가 홀수개 들어간 거, 영이 홀수개 들어간 거지. 그럼 야, 지금 원소의 모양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네 가지밖에 없으니까 첫 번째 영, 영이 몇 개 들어간 게 한 개 들어간 경우가 있을 거고, 두 번째 영이 세 개 들어간 거, 홀수개는. 그지? 자, 그럼 영이 하나 들어갔다 라고 한다면, 야, 요 원소들은 영 아니면 일로밖에 계산이 안 되니까 영이 하나 들어간 거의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에이원이 영이라서 영, 일, 일, 일인 경우가 되겠지. 아, 그럼 이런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발생하겠니? 그래, 에이원이 영일 때, 에이투가 영일 때, 에이쓰리가 영일 때, 에이사가 영일 때. 몇 개? 네 가지. 되겠음? 자, 그럼 이번에는 영이 세 개 들어갔다라는 얘기는 대표적인 게 뭐야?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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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인 거네. 그지? 이런 원소가 되는 거지. 야, 그러면 이런 원소는 결국 뭐냐면 일이 하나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. 그럼 얘도 역시나 몇 가가 되겠니? 에이사가 일일 때, 에이삼만 일일 때, 에이이만 일일 때, 에이일만 일일 때니까 얘도 네 가지가 나오겠지. 자, 그치? 홀수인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지. 야, 그럼 원소의 개수 총 몇 개니? 여덟 개 이렇게 나오겠지. 되겠어? 이게 자체가 하나의 원소의 형태니까. 이해되심? 오케이.